이번에는 어떤 큰 사이즈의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중에 어떤 작은 어떤 일정한 부분의 코드를 개발하기가 너무 까다로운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자, 구글링을 통해서 자, 서치를 해서 자, 나의 매크로 파, 나, 나의 매크로 파일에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자, 찬찬히 깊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제가 한번 가볍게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부분을 조금 더 심도 있게 한번 어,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 지금 여기 보시면 자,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어떤 큰 사이즈의 어떤 시스템을 개발한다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시스템을 개발하는 중에 어떤 일정한 부분, 그 일정한 부분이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자, 지금 일행의 제목 필드가 있습니다. 자, 제목 필드에다가 자동 필터를 한번 끼워보죠. 자, 자동 필터를 끼우고요. 그 중에서 다섯 번째 필드, 자, 요일 필드를 자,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자, 요일이니까 월화수목금토일, 자, 일곱 개의 자, 요일이 있겠죠. 자, 이 중에서 이 매크로 파일을 사용하게 될 나의 동료들이 어, 나는 지금 금요일 것만 보고 싶어 해서 금요일에 체크를 하게 되면 자, 이렇게 금요일만 필터링이 돼서 올라오죠. 그쵸? 그리고 유저가 이번에는 나는 월요일만 보고 싶어. 자, 월요일에 체크를 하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월요일만 필터링이 되는데, 자, 여기서 개발하고 싶은 코드가 뭐냐면, 자, 이렇게 자동 필터에서, 어, 자동 필터에서 유저가 선택한 조건의 값, 유저가 선택한 조건의 값을, 자, 유저가 어떤 값을 선택할지 우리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유저가 선택한 조건의 값을 변수로 받는 것을, 변수로 받아야 되는 것을 자, 코딩을 해야 됩니다. 그 부분을 어떻게 할지 자, 우리가 한번 개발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Alt 에프 십일 키 VBE 창에 들어가셔갖고요. 자, 모듈 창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삽입 모듈, 자, 들어가시고요. 자, 삽입 모듈 창에 들어가셔서 자, 프로시저, 자, 간단하게 프로시저 이름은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프로시저를 하나 만드셔갖고요. 자, 일단은 우리 여기는 현재는 자동 필터가 끼워져 있습니다만 나의 동료들은 어떻게 해요? 자동 필터를 해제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프로그램상 어떻습니까? 자동 필터는 항상 끼워져 있어야 됩니다. 그쵸? 따라서 그 부분을 나의 동료들을 생각을 해서 자동 필터가 끼워져 있지 않으면 항상 자동 필터를 끼우는 코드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하셔서는 VBA 삼십이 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삼십이 번 영상에서 자동 필터를 끼워, 끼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동 필터의 필터링이 설정이 되어 있으면 어, 모두 선택을 눌러서 데이터를 다 보여주게끔 하는 거. 자, 그 두 줄의 코드는 어떻게 반드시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따라서 현재 필요하든 필요하지 않든 자동 필터가 나오면 요 두 줄의 코드는 항상 머릿속에 자, 외워서 바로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범위부터 잡아야 되는데요. 자, 범위는 자, 알엔지 범위를 잡을게요. 알엔지라는 변수를 잡아서 시트 일에 range 에이원 셀을 기준으로 연속된 범위를 잡겠습니다. 자, 요것을 알엔지 변수로 바꾸요. 자, 레인지라고 하는 개체 변수니까 세트문으로 선언을 하, 자, 세트문으로 시작을 하셔야 될 거고요. 선언하셔야 되겠죠? dimension range as range 타입으로 선언을 하셔야 될 거고요. 그렇죠? 자, 여기 일단 기본적으로 되면 자, 반드시 우리가 자동 필터에서 외우고 있어야 될 두 줄의 코드. 첫 번째 코드가 뭡니까? 만약에 시트 일에 자, 필터가 끼워져 있지 않으면, 끼워져 있지 않으면 자동 필터를 끼워라. 어떻게 합니까? 알엔지 범위에다가 자, 자동 필터를 자, 끼워라. 자동 필터를 끼워라 라는 코드가 이거죠. 그렇죠? 일단 여기까지 실행 한번 해볼까요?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시면 자동 필터가 끼워지고요. 만약에 자동 필터가 끼워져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코드가 들어가도 어떻습니까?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면 자동 필터가 끼워져 있으면 어, 에러 없이 그냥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자동 필터는 끼, 자, 자동 필터는 끼워져 있는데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필터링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데이터가 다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필터링이 처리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자, 필터를 해제하고 모두 선택을 해줘라는 코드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코드 외우고 계셔야 되죠. 만약에 시트 일에 자, 필터의 모두가 필터의 모두가 true이면, 즉 필터가 끼워져서 필터가 선택이 되어 있으면 어떻게 할 거야? 자, 해당 시트에 데이터를 다 보여줘가 show all data입니다. 그렇죠? 실행 한번 해볼까요? 현재 일단 다섯 번째 필드에는 자, 어떻게 해요? 자, 수요일이라고 하는 자, 필터링이 자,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어떻습니까? 자, 필터가 모두 다 어떻게 해요? 모두 선택으로 데이터를 다 보여주죠. 그쵸? 일단 요 두 줄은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필요하든 필요하지 않든 자동 필터라고 하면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자, 자동 필터를 끼워서 다섯 번째 필드에다가 내가 원하는 자, 값을, 자, 필터를, 필터의 값을 선택하는 것을, 자, 코딩을 직접 해보고 싶어요. 자, 코딩을 직접 해보고 싶은데 코딩할 줄 모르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에겐 무엇이 있다? 그럴 때 매크로 기록기가 있잖아요. 그쵸? 자, 매크로 기록기로 돌려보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보죠. 자, 일단 기본 상태로 내버려 두고요. 자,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개발 도구, 매크로 기록.
자, 매크로 기록 대번째 대화 상자가 나오면 특별히 바꿀 거 없습니다. 현재 통합 문서인지만 자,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확인. 자, 그러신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자동 필터에서 다섯 번째 필드에 가서 자, 모두 선택 해제하고 내가 원하는 자, 필터의 값, 조건의 값 선택하고 확인 딱. 되셨죠? 자, 원하는 자, 부분이 끝났으니까 개발 도구에서 기록 중지 반드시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한 루프에 빠지죠. 자, 기록 중지를 누른 다음에 Alt 에프 십일 키 들어가셔서 VBE 창에 들어가 보시면 없던 모듈 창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자, 모듈 창에 들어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자동 필터를 끼워서 자동, 자, 요 범위에다가 자동 필터를 끼워 자동 필터를 끼워서 그 중에서도 몇 번째? 다섯 번째 필드에다가 토요일이라고 하는 자, 조건의 값을 넣습니다. 아, 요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하셔갖고요. 자, 우리가 필요한 코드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쵸? 매크로 기록기를 통해서 자, 복사 컨트롤 C를 해갖고 와갖고요. 자, 요 창에 오셔갖고요. 일단 붙여 넣겠습니다. 자, 붙여 넣은 다음에 자, 매크로 기록기에서 코드를 복사해 온 것을 그대로 쓰시게 되시면 처리 속도가 좀 떨어집니다. 보시고 좀 수정할 줄 아셔야 되겠죠. 자, 수정할 부분은 여기를 수정하면 되겠네요. 그쵸? 자, 요 범위에다가 자, 자동 필터를 끼워라 라고 하는 거니까 이 부분을 뭘로 바꾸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선언한 알엔지 범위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쵸? 따라서 이 부분을 지우시고 여기다가 알엔지 변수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다시 원래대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요. 자, 해야지 테스트가 정확하게 이루어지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토요일을 좀 바꿔볼까요? 뭐 일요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조건을 일요일로 바꾸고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에프오 눌러서 실행을 해보시면 어떻습니까? 자동 필터에서 어디? 여기 지금 보시면 일요일이 자, 필터링이 자, 조건의 조건의 값으로 일요일이 선택된 거 보이시죠? 그쵸? 자, 정확하게 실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아까 어, 무엇이었습니까? 이 자동 필터에서 유저가 선택한 조건의 값을 뭘로 받는 거? 변수로 받는 거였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여기까지 됐으니까 자, 지금 여기 criteria라고 하는 조건의 인수가 지금 일요일이니까 이 부분을 뭘로? 변수로 받으면 되겠어. 그래서 여기다가 변수 이름을 하나 변수를 정할게요. str 어, criteria니까 크리라는 변수를 넣겠습니다. 자, 요거는 자, 텍스트 변수로 받을 거니까 자, control C 선언하셔야 되겠죠. dimension 집어넣고 as string 타입으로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받아서 우리가 테스트를 해야 이제 해야 될 거니까 메시지 박스로 테스트를 하죠. 자, 메시지 박스로 보여줘. 뭘 보여줘? 자, 변수 strcri라는 변수에 자, 유저가 선택한 조건의 값이 들어와서 그것을 메시지 박스로 보여줘 라는 어떤 어, 전체적으로 구조에 특별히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어때요? 메시지 박스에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자동 필터로 필터링이 됐을 때 필터링 된 결과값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뭔가가 잘못된 거겠죠. 그렇죠? 그럼 자, 우리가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브이비에이는 어떻게 인지를 한 거냐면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르네요. 그렇죠? 자, 이제 브이비에이는 자, 자동 필터를 통해서 첫 번째 조건의 값을 우리는 변수로 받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변수로 받은 게 아니고요. 뭡니까? 자, 브이비에이는 에스티알씨알아이라고 하는 값을 조건으로 받아서 이 값을 자, 워크시트에서 다섯 번째 필드에서 찾은 겁니다. 근데 에스티알씨알아이라고 하는 변수가 다섯 번째 필드에는 없잖아요. 다섯 번째 필드에는 월화수목금토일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해당되는 값이 없다라고 해서 자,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아, 이, 이 로직은 지금 어, 틀린 거구나. 뭔가 다른 게 필요하구나. 어, 자동 필터에서 조건의 값을 변수로 받는 것은 그다지 쉬운 일이 아니겠구나. 그런데 내게는 지금 현재 시간이 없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자, 구글에서 찾아볼 수 있을까? 자, 그래서 구글, 이제 구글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일단 이 부분은 자, 우리가 필요 없는 거니까 자, 일단 주석 처리를 해 두시고요. 자, 구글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에 들어가고요. 제가 미리 자, 키워드를 입력을 해놨습니다. 자, 키워드를 자, 입력을 하실 때 항상 어떻게 해요? VBA 맨 앞에 넣으셔요. 그래야지 VBA 코드를 자, 찾아주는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거니까요. 그죠? VBA 입력하시고 자, 엑셀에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기능들의 중요한 키워드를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오토 필터에서 조건은 어떤 인수로 받습니까? criteria라고 하는 영어 인수로 받는 거고요. 자, 그것의 값을 나는 찾고 싶다라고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키워드 네 개를 집어넣습니다. 자, 키워드를 네 개를 집어넣은 다음에 자, 사이트를 서치를 해봤더니 Stack Overflow라는 사이트 괜찮거든요. 자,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해서 자, 나온 결과 이제 이런 사람들이 올린 자, 소스들을 이렇게 봤는데 소스들을 봤는데 현재 이 코드는 어, 내가 원하는 코드가 아니구나. 자, 이건 내가 원하는 형태가 아니야. 어, 다른 코드가 없네. 이 코드가 나에게 현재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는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현재 우리 엑셀 디자인 채널에서 순차적으로 VBA 기본 문법을 자, 숙지를 하고 실무에 적용해서 하셨다라고 하면 대충은 해석이 되실 겁니다. 자, 일단 현재 요거는 나한테 필요 없는 것 같아. 자, 그래서 창을 닫고요. 자, 그 다음 사이트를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 제가 미리 들어가 봤는데요. 자, 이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사이트를 클릭을 해서 자, 대강 이렇게 봤더니 어머나, 내가 필요로 하는 코드가 여기 있네 라고 지금 보시면 function에서부터 end function까지 이 코드가 있습니다. Function 코드는 뭡니까? Function 함수라고 해갖고 사용자 정의 함수, 엑셀 엠에스사에서 만들어준 엑셀 말고 우리 자, VBA 개발자들이 직접 이렇게 자, 함수를 개발해서 만들어서 쓸 수 있는 함수가 이 function 함수, 사용자 정의 함수입니다. 이 사람은 자동 필터를 통해 갖고 자, 조건의 값, 이제 조건을 자, 조건을 자, 찾는 것을 이렇게 함수로 만들었네요. 그렇죠? 아, 우리한테 지금 내, 내게 필요한 거야. 자, 이 코드 복사. 자, 컨트롤 C. VBA 창에 오셔서 VBA 창에 오셔서 모듈 창에서 자, 모듈 창 end sub 밑에다가 엔터 한번 치시고요. 자, 컨트롤 V를 넣게 되시면 자, 이렇게 function으로 시작을 해서 자, end function으로 끝나는 자, 사용자 정의 함수가 들어간 겁니다. 일단 요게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 우리가 확인을 한번 이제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엑셀에서. 자, 여기 보시면 자, 사용자 정의 함수의 이름은 autofilter criteria라고 하는 이름의 함수를 자, 만든 거고요. 그 함수는 어떻게 해요? 인수가 하나로 이루어져 있네요. 그 인수의 타입은 자, 어떻게 해요? header라고 한 걸 봐서 필드의 이름을 인수로 받았네요. 그죠? 자, 그럼 일단 대충 auto filter criteria라고 하는 사용자 정의 함수의 이름을 대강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들어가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얘가 구동이 되는지 자, 빈 셀 아무데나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다가 equal 하시고 아까 그 저기 사용자 정의 함수의 이름이 뭐였었죠? auto filter였죠. 그래서 에이유까지만 입력을 하시게 되시면 어떻게 해요? 자동으로 엑셀 워크시트에서 그 function 함수의 이름을 불러옵니다. 자동이에요. 제가 특별히 한 게 없어요. 자, 이렇게 불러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시고, 자, auto filter criteria라고 하는 자, function 함수는 자, 이 개발자가 인수를 몇 개로 반드시 들어가도록 만들었습니까? 아까 보니까 인수가 한 개였죠. 인수가 한 개였는데 그 아까 인수가 header를 잡는 거였습니다. header니까 누구? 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자, 요일 필드. 자, 이 one cell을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괄호 닫고 엔터 땅 때리시면 어떻습니까? 어, 지금은 현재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이유는 지금 여기 필터링이 설정이 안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자, 필터를 선택을 한번 해보죠. 제가 일요일을 선택을 했습니다. 일요일을 선택을 했더니 자동으로 자, 너가 지금 자동 필터링으로 자, 다섯 번째 필드에다가 자, 선택한 값은 일요일이야 라고 보여주네요. 자, 바꿔볼까요? 제가 여기서 어, 이번에는 목요일로 한번 해보죠. 자, 목요일이라고 하는 조건값을 선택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보이는 거 보이시죠? 그쵸? 아하, 자, 요게 function 함수구나. 그런데 내가 원하는 것은 워크시트에다가 이렇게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자, 매크로 창에서 매크로 창에서 코드로 자꾸 그 부분을 개발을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자, 그럼 일단은 자, 요거 function 함수의 이름을 일단 복사를 해두고요. 자, 요거 불필요한 부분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삭제를 하고요. 자, 이렇게 하죠. 자, function 함수의 이름을 집어넣고요. 자, 그러면 그 안에다가 아까 인수가 몇 개요? 인수 하나만 있었죠. 그 인수는 아까 여기 보시면 개발자가 뭘로 잡았으니까 header를 잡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header는 자, 우리 다섯 번째 필드의 필드명 이원 셀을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시트 일에 레인지 이원 셀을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자, 선택한 자, 유저가 선택한 필터의 조건의 값을 자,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와서 이걸 어떻게 해요? 변수로 받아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변수는 strcri라는 변수로 잡겠습니다. 자, strcri 변수는 자, 문자가 들어오는 거니까 스트링으로 이미 선언이 되어 있고요. 자, 요것을 자, 어떻게 자, 우리가 메시지 박스로 자, 불러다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메시지 박스로 불러줘. 뭐를 strcr 씨알아이 변수에 들어온 것을 자, 불러줘. 자, 그럼 실행 한번 해보죠. 자, 그럼 여기 필드를 다섯 번째 필드를 자, 토요일, 자, 화요일로 하죠. 화요일로 선택을 한번 해두고요. 자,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procedure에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에프오로 눌러서 해보시면 어, 메시지 박스에 메시지 박스에 이게 왜 안 뜰까요? 오토 필터. 어, 요게 들어가요. Alt 에프십일 요게 살려져, 살려져 있어서 그렇지, 그쵸? 자, 항상 필터를 해제하고 모든 데이터를 다 보여줘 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요것을 주석 처리를 해야지 가능하겠습니다. 자, 주석 처리를 해놓고요. 다시 한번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 자, 유저가 화요일을 선택을 했어요. 자, 화요일을 선택을 하게 돼서 내가 이 procedure에서 자, 실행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유저가 선택한 필터의 조건의 값이 화요일이라고 보여주죠. 근데 내가 지금 필요로 하는 것은 이거 전체가 아니라 어디 요 끝에 있는 요거 한 글자만 필요로 해요. 그쵸? 자, 그러면 그거는 간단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메시지 박스로 불러와줘. 자, 끝쪽에 있는 오른쪽 끝에 있는 글자 하나만 가지고 올 거야. 자, 오른쪽 끝에 있는 어, 함수를 가지고 오는 함수, 무슨 함수? 라이트 함수가 있습니다. 자, 라이트 함수는 어, 브이비에이에서 어떻게 해요? 두 가지 형태로 우리가 테스트를 해봐야, 해봐야 돼요. 워크시트 함수로 쓸 수 있는지 VBA 함수로 쓸 수 있는지. 자, 일단 VBA 입력을 하시고 자, 라이트라고 자, 여기 뒤쪽에 있어서 다시 가겠습니다. 자, VBA. 자, 아, 아니죠. 브이비에이가 아니죠. Visual Basic 브이비라고 쓰시고, 자, 브이비에이라고 쓰시고 write 함수를 써보세요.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자, 브이비에이라고 쓰시고 write를 쓰게 되면 아하, 이거는 워크시트 함수가 아니고 브이비에이에서는 VBA 함수구나, 쓸 수 있구나 라고 선택을 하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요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생략하고 write 함수로 자, 괄호 열고 뭘 보여줘? str, cri 변수에 들어와 있는 값을 오른쪽 끝에서부터 하나만 보여줘. 이렇게 코딩을 하시면 되겠죠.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바꿔보죠. 이번에는 뭘로 바꿀까요? 금요일로 한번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금요일로 선택하시고 확인, Alt 에프 십일 키 눌러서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보이는 거 보이시죠? 그쵸? 이렇게 하셔서 어떻게 해요? 자, 큰 프로그램 내부에서 일정하게 작은 부분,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동 필터에서 어, 다섯 번째 필드에 유저가 선택한 조건의 값을 뭘로? 자, 변수로 받는 것을 자, 개발을 해봤습니다. 그쵸? 약간 이걸 우리가 직접 개발을 했다라고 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들었겠죠. 그쵸? 하지만 우리는 구글링을 통해서 우리 매크로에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갖고요. 자, 구글링을 통하셔서, 어, 맨 땅에 이제 헤딩하지 않고, 자, 구글에 있는 좋은 소스들을, 자, 우리가 매크로에, 자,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잘 되게끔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구글에 아무리 좋은, 어, VBA 소스가 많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VBA 기본 문법을 모르면 그것을 우리가 쓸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쵸? 자, 다시 한번 자, VBA 기본 문법 차근차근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